물만 잘 마셔도 젊어진다? 하루 습관의 힘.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보세요. 행복 가득, 건강 가득 채워집니다. 혹시 오늘 물을 몇 잔이나 드셨나요? 작은 것 같지만 물 마시는 습관이 젊음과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비밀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혈액순환과 독소 배출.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이 묽어져서 혈관 건강이 좋아지고 몸속 노폐물이 빠르게 배출됩니다. 특히 아침 기상 직후 한 잔의 물은 밤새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고 뇌를 깨워줍니다. 둘째, 관절과 피부 건강. 물을 적게 마시면 관절의 윤활유 역할을 하는 관절액이 줄어들어 뻣뻣함과 통증이 생깁니다. 또한 피부가 건조해지고 주름이 깊어지는데요. 수분은 피부 탄력의 핵심입니다. 화장품보다 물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셋째, 치매와 피로 예방. 뇌는 물이 부족할 때 가장 먼저 영향을 받습니다. 집중력 저하, 두통, 어지럼증도 사실 수분 부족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만으로도 뇌 건강과 활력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건강의 비밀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물을 얼마나 어떻게 마시느냐가 바로 그 열쇠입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조금씩 나눠서 마셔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건강 여정을 이어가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